방송인 최희가 남편과 생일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다. 지난 십사일 최희는 자신의 계정에 얼마 전까지 각자 통장 관리해왔던 지금은 경제권 일부 합쳤지만 저희 부부. 그래서 필요한 건 각자 알아서 사는 게 너무 익숙해서 선물 주고 받은 것도 안 한 지 좀 됐어요라고 적었다. 이어 게다가 저희 부부는 둘 다 본인의 생일에 크게 감흥이 없어 로 생일 선물 안 챙긴 지도 좀 된 것 같거든요라고 덧붙였다. 그러면서 근데 이번에 결혼 후 맞는 다섯 번째 제 생일이더라고요. 그래서 나 이번엔 백화점 좀 가야겠다 하고 남편이랑 애들이랑 백화점 돌고 왔어요. 히읗히읗 아직 뭐 안 샀지만 다섯 번째 생일은 뭐 좀 챙겨줄 것 같길래 몇 개쯤 해뒀어요. 키키키키키윽 과연. 이라고 알렸다. 한편 최희는 이천이십 년 연상의 사업가와 결혼해 그의 딸을 품에 안았다. 또 지난해 사월 둘째 아들을 출산했다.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두고 있다.